이게 서버 이전을 생각한다면 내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제가 오딘 일 서버거든요. 그러면 오늘부터 오딘 이, 오딘 삼, 오딘 사 이렇게 각 오딘 서버마다 캐릭터를 만들어 놓고 매일 출석 체크해주고 보상만 받고 나오면은 나중에 서버 이전 때 그 보상받은 이런 아바타 장판들, 이런 탈것 장판들 서버 이전했을 때 다 가져올 수 있지 않나요, 님들? 어, 왠지 그럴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오늘부터 한번 다른 서버에 캐릭터를 하나 만들어 놓을까요? 하나씩만? 자, 여러분들 게임 이제 서버 선택장으로 넘어왔죠. 여기서 이게 다른 게임에서는 제가 현재 하는 방식이 됐거든요. 이게 무엇이냐면 제가 현재 오딘 일 서버잖아요. 근데 오딘 이, 오딘 삼, 오딘 사 서버 이전이 된다면 아마 오딘 서버 내에서만 될 거예요. 만약에 토르 서버나 토르 서버 내, 그 다음에 로키 서버는 로키 서버 내에서 그 오딘 이 서버랑 삼 서버랑 사 서버, 약간 이제 오딘 구 서버까지 캐릭터를 하나씩 만들어 두는 거야. 그러면 캐릭터 하나씩 만들어 두고 그게 나중에 서버 이전이 될 때 그 캐릭터 하나씩 만들어 둔 걸 이제 출석 체크 보상이나 약간 여러가지 보상들을 받죠. 그런 이제 장판들을 가져다가 오딘 일 서버, 제가 현재 하고 있는 서버에 서버 이전시키면은 그게 아마 장판으로 다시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다른 게임에서도 이렇게 서버 이전이 가능했어요. 서버 이전비는 안 해도 돼요. 장판이 많이 나오는 캐릭터만 옮길 거예요. 영웅 이상급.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라고 하시는데 솔직히 이게 귀찮긴 해도 무서과음 하시는 분들은 하루에 골드 뽑기만 하면 돼요. 본인이 본인 서버를 키우실 분들은 이거 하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머나먼 미래를 위해서 심심할 때 뭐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하루에 뭐 오 분 투자? 어차피 뽑기만 한번 누르고 나오면 끝이니까. 일단 이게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한번 여러분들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진짜 이게 대박이 날 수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본인의 판단. 자, 여러분 닉네임 이렇게 하겠습니다. 서버 이전 골법 공이. 공이 뜻은 오딘 이 서버라는 뜻. 오딘 삼 서버 만들 때는 서버 이전 골법 공삼. 지금 처음에 있는 튜토리얼을 끝내고 이제 레벨 사 미드가르 넘어왔죠. 자, 보시면은 골드 뽑기가 있는 게 아니라 뭐 이런 거 이제 출석 체크 막 이런 거 보상으로 또 뭐 선택권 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골드 뭐 이렇게 상자 이렇게 또 받을 수 있습니다. 뭐 이런 것도 되게 좋네요. 나쁘지 않은데? 이거는 제가 방송 안 할 때 따로 키워놓겠습니다. 이거 약간 밥 먹으면서 해야 될 것 같아 이거는. <laughs>